휴가 나가니까 좋지요.
그렇습니다.
말투부터 바꿔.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어떻게
스트레스 받아.
여기, 여기, 여기 근무하면 아침에 일출 멋있는 거 맨날 보겠네.
제가 짬짜서
맨날 보니까 이제 자, 의미 부여가 안 돼서 <laughs> 그게 문제지.
아, 그래요? 예. 휴가 나가면 뭐 해요?
그냥 술 먹고 그러는 거죠.
술 먹고. 예, 부모님들이 아직까진 좋아하죠? 이제
엄청 좋아하시는
일단 전역하기 전까지는 좋아하시고 전역한 후부터 싫어하셔서.
너무 자주 나오면 또 부모님들이 싫어하는데.
예, 그 달마다 나가고 있는데.
<laughs> 예, 달마다요?
예,
아, 예.
근데
이 앞에 이 저 휴대폰 모니터 보이죠?
예. 블랙박 블랙박스요?
이게 그, 이게 그 블랙박스는 아니고 그냥, 그냥 공기계 휴대폰인데
예,
주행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그 어떤 그, 그 티비에 티, 택시 그 저거 있죠? 연예인들이 나오는 그 어, 그런 그 토크 얘기하는
예,
아,
지금 말소리, 손님들 말소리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유튜브에서 봤어요.
네, 그래서 이제 말소리 들어가는데 그 유튜브나 이런 데 올려도 동의하죠?
네,
예, 예, 예.
예, 어차피 얼마
얼굴 안 나가니까. 여자친구들이 있나요?
헤어졌어요.
헤어졌어요?
저는 아직 있어요.
아, 요, 그, 여기, 저, 저쪽에 터미널 옆에 군단에 보면 휴일에 이럴 때 보면은 그 면회하러 많이 오- 오던데.
예, 거기야 뭐 원체 사람들 많이 가고 분단 자체가 사람이 많아서.
요즘은 저기 군화를 거꾸로 신는다며?
예, 그 상병 상병 좀 달았을 때랑 병장 좀 달았을 때 그때부터 많이 들어가요.
맞아요? 예.
좋아하죠.
아, 그때가 되면 어떤 그 여자분들의 보는
여자들은 한
기준이, 기준이 바뀌나요?
아니 그것도 그런데 뭐라 그래야 되지?
예.
다 케이스마다 다른 것 같아. 그냥 보면은 어차피 헤어진 애들은 언제 어떻게 해도 헤어지고 만날 애들은 어떻게든 만나고.
어, 학교, 학교 복학, 제대하시면 이제 학교 복학하고,
네, 학교 다니고.
예.
복학해야 되는데 할 자신이 없어서 안 하려고.
<laughs> 아, 복학, 복학을 안 한다?
그냥 좀 쉬다가 할 것 같아요.
아, 쉬다. 예.
어디 막 여행 좀 다니고 그러려고.
이제, 이제 군, 군인 제대하면 이제 좋은 시절 끝난 거예요.
응,
먹고 살 거 생각해야 되잖아.
그쵸.
예, 예. 음, 취- 취업도 해야 되고, 장가도 가야 되고.
장가가기는 아직 앞에가 이- 두 자리라 삼십 대 중반쯤.
뭐 언제 갈 거예요, 장가?
그냥 뭐
중반이면 좀 늦지 않나?
그래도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을 때 해야지.
음, 그렇지. 기반을 좀 잡아놓고 가시겠다. 음,
뭐 아무것도 없는데 가서 하기는.
근데 그, 그, 어디 살아요?
저 의정부요.
의정부. 근데 도시에는 집값이 되게 비싸잖아.
예.
장가 가려면 집이 있어야 되는데.
요즘 대출 안 받고 집 사는 뭐야 결혼 안 하는데 없어서.
그렇죠, 없죠. 뭐 거의 다 그렇지. 근데 부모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뭐 거의 다 그런데 사 이제 제대하고 대학교 가서 사회생활 한 길게는 한 오 년? 삼 년, 오 년? 그 정도 해서 그 내가 장가갈 집을 마련하기 힘들잖아. 그죠?
예.
보통 뭐 일억 오천, 이억씩 하잖아, 막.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여자 승객들한테 물어봤어요.
예.
내가 사귀고 있는 남자 친구가 군대 갔다 오고 사회생활 얼마 안 해서 나는 그 벌어놓은 돈이 별로 없는데 원룸에서 살을래? 이런, 이런, 이런 질문을 받았다, 남자친구한테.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그랬더니 다시 생각해야죠. 이런 분들이 팔십 퍼센트예요.
예.
근데 이제 예전처럼 이제는 뭐 그 자수성가 이런 건 없어졌어요.
그쵸. 없죠 이제.
예, 예, 자수, 그렇죠, 그렇죠.
로또 받지 않는 이상은.
없어졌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제. 그러면 이제 뭐 전세자금 대출이나 뭐 이렇게 해서 대출을 받아서 새 출발을 하는데 평생, 평생 빚을 갚는 거죠. 평생.
예.
사회가 그래요, 지금요. 말뚝 박고 있, 있으면 말뚝 박아요. 군인이 최고야.
그러니까 돈만 보면 군인이 최고인데 스트레스도 군인이 최고라.
예. 아, 스트레스. 근데 이제 그, 어, 이게 들어가니까 그, 저런 거에 대해서는 말을 잘 안 하시면 되고. 예, 예, 예.
아, 네.
근데 제가 일하다 보니까 이게 그, 그, 요즘은 공무원이 최고잖아요.
그쵸.
연금이, 군인들이 연금이 되게 세잖아. 제일 세죠?
어, 아마 알아보진 않았는데 아마 그럴.
제가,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군인들 연금이 제일 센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사회생활 해보시면 십 년 금방 가요? 십 년이. 아직까지 모르실 텐데, 어, 조금, 조금 더 있으면 십 년이 금방 가요.
이십, 이십 년인가 이십오 년 하면 연금 받죠?
아마
이십 년일 거예요.
군인. 아닌가요?
이십 년으로, 이십 년으로 들었는데.
왜 아마 하나, 제가 알고 있기로 한 이십 년인가로 하면 연금을 받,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군인이 최고입니다. 공무원이 최고예요, 공무원. 왜냐? 나라에서 살 집도 주잖아.
음,
예, 맞죠?
네.
음. 근데 생활이 좀 여유가, 학자금 주지, 집도 주지, 생활이 여유가 있지. 월급, 월급 받아서 이제 한 십오 년, 이십 년 나 죽었어 하면 그 이후에는 이제 연금 받고 낚시, 낚시하러 다니고 이러면 돼요. 육십, 육십, 육십 몇 세까지 할 수 있어요? 모르시나?
장기를 알아보진 않아서 제대로 아는 건 없네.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뭐, 나이도 그렇게, 뭐, 제가 사십, 사십네 살이에요, 이제.
예,
사십네 살인데, 인생의 선배로서, 선배로서, 그, 저거, 공무원이 최고예요. 예. 예, 알죠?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공무원이 최고기 때문에 아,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 저기, 위에 상관들이 말뚝 박아라, 말뚝 박아라 그랬는데, 요즘은 저도 박을래요, 저도 박을래요 했는데 골라서 받는다는데요?
예. 요즘은 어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네.
주위에서는 일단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서 요즘은
음. 근데 뭐 휴가 나가는 아침부터 너무 무거운 주제를 얘기를 한 건 아닌지 모르겠네.
어저 어차피 어저께 나왔다가 어저 그저께 나갔다가 오늘 다시 가는 거 휴가 가는 거라.
음, 네. 고향에 가셔가지고 친구들도 만나고 부모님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오십시오.
음,
예.
감사합니다.
예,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